믿고 한번 삽니다. 아, 까네 까네. 야야야. 여기가 뭐 공장도 없고 뭐 사람도 안 살고 진짜 완전 그냥 산 속의 속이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지금 뒤에 보시면은 하늘이 완전 뿌옇고 저 가까이 있는 산도 뿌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어디서 날라온 건지 모르겠는데 미세먼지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산 높은 데 있을 때는 구름하고 안개가 맞는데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도 이렇게 보이는 건 여긴 먼지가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약간 목도 살짝 아픈 것 같지 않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나만 그런가? 목이 살짝 간질간질하고 목이 좀 그런 느낌이 있어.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뭐 하노이에서 날라온 건지 아니면 여기 주변이 이제 중국이랑 되게 가깝기 때문에 중국에서 날라온 건지 모르겠지만 요 동네에서 만들어낸 먼지 같진 않은데 아무튼 어디선가 날라와가지고 이 일대를 그냥 다 뿌옇게 만들었네요 여기. 네. 아무튼 피곤해가지고 잠깐 길에서 스트레칭 좀 했고 이제 한 15분만 더 가면 돼요. 이제 마저 가가지고 하장에서 점심 먹어야겠어요. 이제 많이 내려왔는지 따뜻해요, 따뜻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6겹이거든요. 6겹. 산 정상에 있을 때는 이걸로도 택도 없이 추웠는데 지금 밑에는 따뜻하네요. 힘들었다. 네, 이제 Ha giang 도착했고 여기 어디선가 그냥 점심 먹으면 되겠네요. 어디서 뭘 먹어야 되나? 네, 이제 하장이라는 도시에 도착했는데 원래 여기 어제 왔었어야 되는데 좀 지체되는 바람에 오늘 점심에 도착한 거거든요. 오늘 여기서 숙박할 건 아니고 아직 뭐 1시 정도밖에 안 돼서 그냥 식사만 하고 또 다음 목적지로 떠나야 되니까 구글에 검색해서 식당을 좀 찾아봐야겠네요. 식당 가고 있는데 과일 바나나가 없나? 다 귤을 많이 파네 여기. 시장인가 보다. 저희의 점심 식사입니다. 좀 늦었어요. 3시가 약간 넘은 시간이라 가지고 좀 늦은 점심 식사인데, 야, 볶음밥 이거, 볶음밥이 양이 이게 양이 많아요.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양이 1.5인분? 뭐 그 정도 느낌이에요. 뭐 많으면 2인분까지도 되겠는데? 맛있어 보인다 되게. 야, 지금 막 볶는 소리가 났어요. 열심히 볶더니 한 15분 만에 가져왔는데 어때요? 괜찮아요?
나도 집에서 음식할 때 양 조절을 못 하거든.
네.
항상 1인분이 아니고 한 2, 30분 한단 말이야.
<laughs>
<laughs> 여기 분들도 양 조절을 못 하는 거.
맛은 어때요?
맛은 맛있어. 괜찮아.
그래요? 뜨겁겠다, 뜨겁겠어.
그거 괜찮네. 김 싸 먹고 싶다.
볶음밥에 김에 싸 먹어?
난 어디든지 김 잘 싸 먹어요.
그치, 김 싸 먹으면 뭐든지 맛있.
김 싸 먹는 게 난 좋아해서. 형이랑 이제 아까 봤던 미세먼지 지금 뒤에도 막 뿌옇단 말이에요. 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이제 밥 기다리면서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형이랑 제 상식선에서 결론은 중국에서 날아온 건 아닐 것 같다. 왜냐면 가장 가까운 그 공장지대 뭐 대도시가 하노이보다 뭐 거리가 뭐 5배 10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마 여기에 있는 이런 뿌연 미세먼지들은 이 베트남 내 하노이나 뭐 북쪽에 있는 공장 지역에서 날라온 게 아닐까. 중국은 여기 접경 그 뭐야 국경 지역에 보니까 무슨 무슨 소수민족 자치구 뭐 이렇게 막 다 완전 시골이어가지고 산이어가지고 제일 큰 가능성은 베트남에서 발생한 미세먼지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얼른 밥을 먹고 다음 목적지로 가야겠네요.
쓸데없는 소리지.
네. <laughs>
9시 40. 10시 도착하면 그러니까 한 7시에는 가봐야지.
충분하지.
그러면 우리가 이거 반납하고 한 4, 6시간.
네, 오늘 늦은 점심이긴 했는데 양이 많아가지고 아주 점심을 야무지게 먹었어요. 지금 3시 40분이라서 또 해지기 전에 다음 목적지까지 도착하려면 오늘 숙박하는 곳 박광이라는 작은 도시인데 60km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맥시멈 2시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별일 없으면 오늘은 거기서 자고 내일 하노이까지 가고 싶은데 그러면 또 거리가 좀 부담되는 거리여가지고 또 중간에 어딘가 한번 들려서 이제 하노이까지 가면 될 것 같고, 이제 하장 루트, 하장 루프라고 하는 요 구역 내에서 볼 거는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주인공이 되는 건 거의 다 봤고 뭐 한두 군데 정도 빠진 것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웬만한 건 다 본 것 같고, 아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무튼 나머지 이제 조금 뭐 쩌리들이 뭐 남았을 수는 있는데 가는 길에 뭐 특별한 게 있으면 또 찍어보고, 이제 아무튼 메인은 다 찍었으니까 이제 쉬엄쉬엄 저희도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2시간 달려볼게요. 여기 주인 할머니가 hẹn gặp lại라고 하시네요. 예, hẹn gặp lại가 see you again. 다음에 또 만나자 이럴 건데 아무튼 저도 hẹn gặp lại로 대답하고 네, 출발해 볼게요. 바이바이. 아 잠깐만, 일로 와봐. 사탕 줄게, 사탕. 아직 남은 게 있을 거야. 있다 있다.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마지막 남은 사탕을 다 해결했네요, 이제. 자, 출발합시다. 바이바이. 아, 귀엽네, 여기. 흘러갈게요. 네. 이제 또 2시간을 열심히 달려봅시다. 아, 이제 산악 일정 다 끝나고 복귀하려고 하니까 했던데 조금 아쉽네요. 안개도 나름 뭐 운치 있고 괜찮았는데 아쉽긴 아쉽네. 네, 지나가다가 작은 시장 같은 데서 과일 가게가 보여가지고 여기 몽키바 하나 팔더라고요. 쬐끄만 몽키바 하나. 근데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제가 하장에 왔다고 글을 남겼는데 거기에 하장에서 먹었던 그 쬐끄만 바 하나가 너무 맛있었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잠깐 멈췄어요. 네. Chuối?
Chuối à?
아, chuối.
Chuối mua đi. Mua đi.
Mua đi.
Mua chuối.
Mua chuối.
Ừ, mua chuối. Nha.
<laughs>
Quay phải mua đi nhá.
줘.
Quay mua ba lải có quay đi nhá.
Chuối nhỏ. Chuối nhỏ.
Chuối, chuối.
Chuối.
Lấy hai lải à? Hai lải ba.
아니야, 뭐.
Một lải à?
하려고요. 믿고 한번 삽니다.
Cái này này, cái này nào?
아, cái này, cái này. 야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자.
Ngon lắm này.
이게 두 개 다 필요 없는데? Cái này, 못 가이, 못 가이, 못 가이.
15.000.
잠깐만. 한번 먹어보자.
Chi lạ, chi lạ.
저렇게 많이 살라고?
아니, 그냥 반만 사고 싶은데 15,000동밖에 안 해가지고
어. 아, 저 두 개가 15,000동이야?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것만 주시나? 아무튼 뭐 15,000동치만 샀어.
아,
Ngọt lắm, ngọt lắm. Có mua quả gì nữa không?
와, 저 두 개에 15,000동이야? 아, không cần, không cần. 엄청 싸네. 뭐 더 조금 살 수가 없네. 아, cảm ơn, cảm ơn.
아, 얘가 750원어치야?
야, 씨, 이게 몇 킬로야? Bao nhiêu 킬로?
Bao nhiêu kilo à?
Hai 킬로.
Không được 2 kilo đâu.
Hai 킬로 안 되나? <laughs> 뭐 다시 재줄 필요는 없었는데.
Gần cân tư.
모키?
Cân tư, một cân.
아, 150.
1 cân tư, 1,0, 1,4.
123, 아, 140.
1 cân tư. 1 cân tư.
140. 아, 오케이, 오케이. Cảm ơn.
150 gram.
150.
140 gram chứ quên.
140. 아, cảm ơn, cảm ơn. 이게 1.5kg인데 750원이에요, 750원. 네, 한번 먹어봅시다. 사실 큰 바나나가 훨씬 맛있잖아, 쬐끄만 거보다.
약간 단맛보다 약간 새콤한 맛이 더 있는데 약간.
아, 그래요? 이 정도면 다 익은 거 아닌가, 노란색? 더 익으면 더 익을 순 없고.
약간 새콤한 바나나?
맛있어요? 나쁘지 않은가 보네. 댓글 달아주신 거 보고 이 쬐끄만 바나나를 하장에서 찾았는데 정말 안 팔아가지고 겨우겨우 찾은 거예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길 동안에 계속 본 건데 겨우 찾아가지고 지금 하나 먹네요. 형 말대로 바나나가 좀 새콤한데요? 달기도 약간 단데 큰 바나나랑 약간 맛이 좀 다르네. 좀 새콤한 맛이 있네. 맛있네요. 괜찮았어. 이 정도면 합격. 지금 하장에서 그 다음 도시로 가고 있는데 하장 나와서부터는 계속 길이 좋아가지고 아주 편하게 달리고 있어요. 60km였는데 금방 갈 것 같네요. 아무튼 출발.